티나의 상처는 괜찮아요. 영주께서 보살펴주고 계시니까요. 영주께서 다른 이와 접촉을 자제하라고 하셨어요. 영주께서 저희 쌍둥이를 거두어 주셨어요. 영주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어요.
제 이름은 티나. 아니, 제 이름은 오제입니다. 언니의 이름은 피오리. 아니, 언니는 없습니다.
돌이킬 수 없는 분노는 절망에서 올 때도 있다네.
제 이름은 티나. 아니, 제 이름은 오제입니다.
나의 딸 오제를 되살릴 수만 있다면.
언니의 이름은 피오리. 아니, 언니는 없습니다.
오제를 잃고서야 깨달았지.
제 이름은 티나.
나의 실수였다.
아니, 제 이름은 오제입니다. 언니의 이름은 피오리.
검은 어둠의 왕, 그를 만나야 한다.
아니, 언니는 없습니다.
저 거대한 톱니를 보라.
제 이름은 티나.
저 단단한 석벽을 보라.
아니, 제 이름은 오제입니다.
케플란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.
언니의 이름은 피오리. 아니, 언니는 없습니다.
오제도 케플란도 모두 잃은 것인가.
제 이름은 티나. 아니, 제 이름은 오제입니다.
돌이킬 수 없는 분노는 절망에서 올 때도 있다네.
언니의 이름은 피오리.